너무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기가 좋다 보니까 연애운도 좋아질 수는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구월산 백호할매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제 소띠분들의 오월달, 유월달 또 월별 운세를 알아볼 건데, 금전의 흐름과 또 연애운에 어떤 좀 변화 변동들이 생.
소띠. 아, 소띠. 네. 자, 우리 소띠분들 너무 좋아요. 이제 돈이 마구마구 들어오는 오월달, 유월달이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삼, 사월이 막혀 있었다면 오, 유월은 열리는 시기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금전적으로도 못 받았던 돈이 들어오는 거고, 그 다음에 뭐 해야 할 일들도 술술이 풀리는 시기예요. 그리고 내 하나씩 하나씩 뭔가 이루어내고 정리를 되고 우리로 말하면 승격되는 시기다 보니까 너무 좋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운기가 좋다 보니까 연애운도 좋아질 수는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애운이 그런데 이제 너무 좋아져도 문제잖아. 그럼 시기 질투하는 사람이 생겨요.
아, 주변에 쌤낸다.
어, 그러면 구설수도 따라온다라고 되어 있고요. 말을 함부로 해도 되는지 모르는데 살짝 주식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제 잘 맞는 거는 화학 쪽이나 전자 쪽이나 뭐 전기 쪽이나 뭐 배터리인지 뭔지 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런 쪽으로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다라고 되어 있으시고요.
갑자기 쏘.
그 대신 확장은 금물이다.
음.
음, 하시던 것을 잘 유지해 가면서 하시면 좋은데, 어, 기존 걸 충실히 하면서 살짝 건드리는 건 괜찮은데, 네.
아, 기존 거 일단 충실해라.
내가 기존에 하던 주식에서 또 뻥튀기해서 열 배를 투자한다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네. 시작이라는 건 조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움직여 보시면 더 좋아지는 시기다. 시작이라는 단어를 했습니다. 네. 좋아진다가 아니고 시작되는 시기니까 하반기로 가면 더 좋아지겠죠. 하반기 운도 궁금하시겠죠. 다음 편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또 궁금한 거 있을까요, 우리 소띠들?
이 소띠분들 오월달, 유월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도 열두 달 중에 운이 이제 좀 들어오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그러면?
응, 응. 네. 들어오는 시작점입니다. 그러면 하반기는 더 좋아질 거예요.
어.
어떤 게 더 좋아진지 궁금하면 저한테 연락하시면 되겠죠. 네. 저도 소띠입니다. 자, 언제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딱딱 잘 맞아 떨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라도 힘내시고 궁금한 건 물어보시고 좋은 거는 또 소문내 주시고 나쁜 거는 <laughs> 감춰주시고 또 더불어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월달, 유월달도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